찬송가 사백칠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칠 장입니다. 사백칠 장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칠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이백구십이 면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 사도 바울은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으로 낙심했습니다. 디도를 만나지 못해서 마음이 불편한 거죠. 편하지 않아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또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신 거죠. 말씀으로도 위로하여 주시고 또 실제적으로 그 문제를 풀어주심으로 이 바울을 위로하셨습니다. 그토록 만나고 싶어했던 디도를 만나게 하신 것이죠. 그 디도를 만났을 때 이 사도 바울은요, 먼저 디도가 안전하게 문제없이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했을 겁니다. 뭐 요즘처럼 뭐 안전과 교통이 발달하던 시대가 아니, 아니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라도 자연재해와 또 강도의 위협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디도가 건강한 모습으로 그 사도 바울 앞에 나타난 그 사실로 먼저 위로받고 기뻐했을 거죠. 그리고 그 디도를 보았을 때 바울은요, 가장 먼저 고린도 교회의 형편이 어떠한가, 그들에게 있는 문제가 잘 해결되었는가, 그 사실을 물어봤을 겁니다. 물론 디도도 바울을 만나자마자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던 그 일들을 다 이야기해 주었을 겁니다. 그럴 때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다. 그러니까 디도를 통해서 들은 소식이요, 그 사도 바울의 모든 근심을 사라지게 하고요, 기쁨을 주고 다시금 사역에 헌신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었습니다. 무엇을 보고 했나요? 칠 장 보면, 칠 절 보면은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였다. 디도가 먼저 이야기한 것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나를 위로하고 나를 잘 영접했습니다. 이 사실을 바울에게 전했습니다. 그럴 때 바울이 너무 기뻐하고요, 큰 위로를 받은 거죠. 왜냐하면 디도는요, 그냥 자기가 어떤 뭐 목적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방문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명령을 받고요, 사도 바울의 사자로서, 어떻게 보면 대사로서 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그럴 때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요, 디도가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명령을 받고 그들에게 온 것을 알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분신과도 같은 거죠. 그럴 때에 디도를 영접하는 태도는 뭐예요? 곧 사도 바울을 향한 태도였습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대사는 그 나라를 대표하기 때문에 대사를 어떻게 우리가 영접하느냐가 그 나라를 존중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디도도 내가 고린도 교회 갔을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나를 잘 영접하였습니다. 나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이 말을 바울에게 증거했을 때 바울이 기쁨이 된 거죠. 그 디도를 영접한 것이고 자신을 영접한 것이고, 자신을 영접했다는 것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도를 파송한 문제 중에 하나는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됨을 인정하지 않고요, 사도됨을 인정하지 않고요, 또 부정하는 그런 무리들의 그런 이 물에 휩쓸려 있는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내가 눈물과 피와 땀으로 세운 이 교회가 나를 배신하는 것이 아닌가, 나를 떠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염려가 있었을 건데, 디도를 잘 영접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아, 이 고린도 교회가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고 나를 존중하고 있구나, 그런 태도를 보았기 때문에 그 마음 가운데 기쁨과 위로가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디도는 또 연이어서 이렇게 보고를 하는 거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사모하고 있다는 거죠. 늘 그를 존중하고요, 존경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사도 바울을 반대하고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런 소문이 들려왔는데, 실제로 그들에게 가보니까 그들의 사도 바울을 열심히 섬기고 또 사모하고 또 존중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 애통함이 있었습니다. 어떤 애통함이요? 그들이 그들 자신의 문제로 인하여서 이 사도 바울에게 근심을 주었다는 것에 대한 애통함이죠. 아, 우리의 부족함으로, 우리의 연약함으로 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 바울이 근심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실수하였습니다. 그런 애통함을 그들이 회개함이죠. 애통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바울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바울을 향한 열심이 있었다는 거죠. 더욱더 잘 섬기고 함께 동역하고자 하는, 함께 교회를 세워가고자 하는 그런 열심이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바울이, 이 디도가 바울에게 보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요, 그 모든 이야기를 듣고 영접하는 디도를 잘 영접한 것들, 그리고 또 이 사도 바울을 향하여서 그들이 사모하고 또 애통하고 또 열심히 있는 그 모습을 들으니까 얼마나 마음의 기쁨이 넘쳤겠습니까? 또 우리가 여기에서 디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디도는 뭐 하고 있는 거죠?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이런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고 이제 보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그럼 그동안 바울이 들어왔던 소문은 거짓말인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아, 이 무시하고 멸시하고 인정하지 않았던 그런 소문은 다 거짓말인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들이 고린도 교회 가운데 있었죠. 그런데 디도가 보고한 건 뭐예요? 그런 모습은 하나도 보고하지 않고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사도 바울을 사모하는가, 얼마나 그들의 죄에 대해서 애통해하고 있는가, 얼마나 바울을 향한 열심이 있는가, 이런 모습만을 보고한 거죠. 헛된 보고한 거 아닙니다. 거짓된 보고한 거 아니에요. 무엇을 이야기한 거예요? 그가 갔을 때, 디도가 갔을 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정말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디도가 떠날 때는 어때요? 바울을 향한 열심이 회복되어진 거죠. 오늘 말씀에 디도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보면은요, 디도가 그 고린도 교회에 가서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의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노력했는가, 그 사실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했겠습니까? 바울의 사자로서 고린도 교회에 가가지고요, 그 디도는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당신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가, 얼마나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를 사랑하고 있는 그 바울의 마음을 증거했을 겁니다. 바울이 화났어, 바울이 실망해서 이런 모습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당신들의 연약하고 그런 부족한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바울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고 이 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좋은 점, 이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한 그런 좋은 마음만을 이, 이 설명하고 알려주고 증거했을 겁니다. 그리고 나가지고 지금 바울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고린도 교회가 있었던, 고린도 교회 가운데 있었던 그런 부족함과 연약한 모습은 잠시 이야기했겠죠. 하지만 더욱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바울을 사랑하고 있는가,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가, 얼마나 바울을 향한 열심을 갖고 있는가, 이 모습을 지금 이 바울에게 설명해서 그 마음에 기쁨을 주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뭐 한 거예요? 중재한 거죠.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 그 사이에 서서 이 관계들이 다시 회복되어지기 위해서 얼마나 디도가 애쓰고 노력했는가, 이 사실을 본문 가운데 숨겨져 있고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또 우리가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믿는 성도들의 그런 모습이 되어야 돼요. 우리 주님께서는요, 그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과 죄인 된 우리를 화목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 사이를 좋게 만드신 거죠. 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만드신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와서 화목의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우리 가운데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할 수 있는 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화목해 하는 삶 가운데 우리도 화목의 사역을 가지고요, 모든 사람들의 관계를 서로 화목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 그런 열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사람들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은요, 그 관계에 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오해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보면 우리가 아주 악한 사람들이 있죠. 그렇게 사람들과의 관계가 틀어지고요, 오해가 발생했을 때 그 가운데 개입해서 이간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관계를 더 나빠지게, 아 그래, 어, 그 사람이 원래 그랬어, 원래 문제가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 나쁘게 이야기함으로 관계를 갖다가 회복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끊어버리는, 그리고 어때요? 내 편을 만들고요, 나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악한 자들이, 사단의 미혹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늘 디도처럼요, 그렇게 틈이 생기고 관계, 관계가 삐그덕할 때 그 가운데 들어가서 서로를 화해시키고요, 서로를 하나로 만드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화목의 일꾼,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화평케 할 때, 화목케 할 때 우리 팔복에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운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요, 화목케 하는 겁니다. 다툼과 분쟁을 만들어내고요, 트러블 메이커가 되어서 좋은 관계도 깨고요, 사람들 가운데 서로 다투고 싸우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서로 나쁜 관계, 서로 원수의 관계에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들어가서 그 관계를 풀어주고요, 하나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 내가 뭐 해야 돼요? 철저히 내 자신을 갈아서 나를 감춰야죠. 그렇죠? 내 욕심을 구하거나 내가 드러나면은요, 화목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무시당하고 내가 멸시당한다 할지라도 이 사람들이 서로 믿음 가운데 화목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불려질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을 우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관계를 깨는 사람인가? 다투는 사람인가? 아니면 관계를 회복해야 하는 그런 사람인가? 화목해야 하는 사람인가? 이것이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자인가 그렇지 않은 자인가를 가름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있는 가정이요, 내가 있는 이웃이, 내가 있는 직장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가 나로 인해서 화목해져야 되는 거죠. 나로 인해서 사람들의 관계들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런 모습이 있을 때 내가 정말 구원받은 그런 백성임을 깨달아 알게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 어떤 경우라도 내가 다툼과 싸움, 목소리 높이고요, 그 관계를 갈라지게 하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만들어내는 그런 악한 모습이 우리 안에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있는 곳마다 화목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또 주일날 예배하게 되어지는데 우리 모두 모여서 함께 서로 화목해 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힘들고 어려운 짐을 가지고 교회에 왔지만 교회에서 서로 만나고 교제함을 통해서 교회를 떠날 때는요, 감사와 기쁨으로 떠날 수 있는 그런 주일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오늘 모든 예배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주일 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되, 예배를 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찬양단도 있고요, 말씀을 증거하는 자, 또 기도하는 자, 또 헌금위원들이 있습니다. 또 안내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주일학교 교사들도 있고, 또 우리 주방에서 또 수고하고 애쓰시는 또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고요, 그 헌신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주일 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구월 삼 차 주에 있을 우리 전도초청 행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나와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그날을 준비할 수 있도록 또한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에 있는 자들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되, 우리 가운데 또 우리 삶의 문제와 또 가정의 문제, 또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회복이 있도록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 선교지와 작은 교회들도 오늘 예배하게 될 텐데 그 선교지와 작은 교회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가 충만한 주일 되어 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